안녕하세요. 달그닥TV입니다. 오늘은 귀농귀촌을 준비 중이신 분들께 도움이 될 정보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귀농귀촌은 하고 싶은데 수십 년의 노하우가 필요한 농사는 어떻게 배워야 할지, 당장 살 집은 어디서 구해야 할지, 자칫 잘못하면 귀농귀촌이 환상이 아닌 현실의 벽이 되어버릴까 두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시골에서 미리 살아보면서 농촌 체험을 할 수 있는 귀농인의 집이 있습니다. 지자체별로 귀농인의 집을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고요. 월 임대료가 없는 무료인 곳부터 최대 45만 원까지 지역별로 평수별로 금액이 정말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어떤 지역에서 신청을 받고 있고 조건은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아볼 테니까 오늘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봐주시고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 먼저 꾹 눌러주세요. 귀농을 희망하는 사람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정착 초기 리스크입니다. 귀농 전문가들은 모두 하나같이 말합니다. 성공적인 귀농의 8할은 첫 1년 안에 결정됩니다라고. 귀농인의 집은 바로 이 중요한 첫 1년을 가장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첫째, 경제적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집 한 채를 마련하려면 수억 원의 자금이 필요한데요. 하지만 귀농인의 집은 지자체와 농촌마을이 힘을 합쳐 운영하는 곳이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사용료만 내고 살 수 있어서 정착 자금을 아끼고 그 돈을 농업기술 교육이나 영농자재 구입에 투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낯선 땅에 홀로 떨어져 시작하는 삶은 예상보다 훨씬 외롭고 힘듭니다. 귀농인의 집은 대부분 마을의 중심이나 한적한 공간에 위치해 있어서 마을 주민들과 자연스럽게 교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이것은 심리적인 고립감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실패를 줄여주는 테스트 베드 역할을 합니다. 귀농인의 집에서 6개월에서 1년 정도 살아보면서 농사일이 자신에게 맞는지, 농촌의 삶에 잘 적응할 수 있을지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생각과 다르다면 큰 손해 없이 다시 도시로 돌아갈 수 있는 유연성을 가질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귀농인의 집이 주는 가장 큰 혜택입니다. 해마다 전국 각지의 지자체들은 귀농인의 집을 운영하면서 새로운 주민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지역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인터넷 검색창에 그린대로를 입력합니다.
그린대로 홈페이지를 클릭하시고 화면에 보이는 귀농인의 집을 클릭합니다. 모집 현황 선택을 모집 중으로 바꾸시면 현재 모집 중인 곳을 모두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순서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경북 봉화군 봉성면 귀농인의 집은 보증금은 없고 월세는 45만 원의 관리비가 없고요. 방 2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고 옵션으로 가스렌지, 에어컨, 냉장고, 컴퓨터, 전기밥솥, TV, 청소기, 식탁, 옷걸이, 옷장이 있고 와이파이가 깔려 있어서 인터넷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충북 영동군 상촌면 귀농인의 집으로 보증금 200만 원에 월세 20만 원이고 관리비는 없습니다. 방 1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고 옵션으로 가스렌지, 에어컨, 냉장고, TV, 세탁기가 있습니다. 다음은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귀농인의 집으로 보증금과 관리비는 없고 최소 일주일에서 15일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하루 15,000원의 사용료가 있습니다. 방 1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고 옵션으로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에어컨, 냉장고, 전기밥솥, TV, 세탁기, 식탁, 옷걸이, 옷장이 있고 와이파이가 깔려 있어서 인터넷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경북 예천군 용문면 귀농인의 집으로 보증금도 월세도 관리비도 없이 모두 무료입니다. 방 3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고 옵션으로 가스레인지, 에어컨, 냉장고, TV, 청소기가 있고요. 이곳도 최대 한 달 이내에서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지역 탐색을 위한 용도로 이용하시는 걸 권장드린다고 합니다. 다음은 경북 문경시 동로면 벌재장터길 귀농인의 집으로 보증금 100만 원에 월세 무료이고 관리비도 없습니다. 방 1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강원도 양구군 방산면 귀농인의 집으로 보증금 100만 원에 월세 35만 원이고 관리비는 별도 협의입니다. 방 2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고 옵션으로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에어컨, 냉장고, 전기밥솥, TV, 식탁, 옷걸이가 있고 와이파이가 깔려 있어서 인터넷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경북 문경시 농안면 귀농인의 집으로 보증금 100만 원에 월세 무료이고 관리비도 없습니다. 방 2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충북 단양군 가곡면 귀농인의 집으로 보증금은 없고 월세 15만 원에 관리비는 없습니다. 방 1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고 옵션으로 가스레인지, 냉장고, 세탁기가 있습니다. 다음은 경북 문경시 산양면 귀농인의 집으로 보증금 100만 원에 월세 무료이고 관리비도 없습니다. 방 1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경북 문경시 동로면 금촌로 귀농인의 집으로 보증금 100만원에 월세 무료이고 관리비도 없습니다. 방 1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전남 고흥군 동일면 귀농인의 집으로 보증금은 없고 월세 10만원에 관리비는 없습니다. 방 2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고 옵션으로 가스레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린대로 홈페이지에서 귀농인의 집을 모두 둘러보시고 신청하시고 싶은 곳이 있으시면 먼저 로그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로그인을 하신 후에 신청하고자 하는 지역에 귀농인의 집을 클릭하신 후 호수를 먼저 선택하시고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지자체별로 거주하는 기간도 다르고 조건도 다르니까 꼼꼼히 체크하신 후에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그린대로에서 온라인으로만 신청하셔도 되는 곳도 있고 전화로만 신청받고 있는 곳도 있으니까 원하는 곳의 신청 조건들을 꼭 꼼꼼히 체크하시고요. 제가 매번 얘기 드리는 게 이런 서류 작성하실 때는 무엇보다 본인이 신청하는 이유를 진짜 자세하게 진실성 있게 작성을 해주셔야 신청하는 경쟁자분들이 많을 때 채택이 될 확률이 높다고 매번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왜 신청을 하였는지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두루뭉실하게 적지 마시고 좀 자세하게 작성을 하시면 선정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지금까지 전국 지자체에서 신청을 받고 있는 귀농인의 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귀농을 하고 싶은데 어디서 어떻게 무엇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예비 귀농귀촌인 분들이 많으신데요. 시골에서 미리 살아보면서 귀농귀촌 탐색 과정을 통해서 안정적인 정착을 지원하고자 귀농인의 집 신청을 매해 받고 있으니까 우리 달시님들 중에 귀농귀촌을 희망하고 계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말고 꼭 신청하셔서 선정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돈이 되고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발빠르게 전해드릴 테니까 달그닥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